안녕하세요. 쉬운 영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입니다. 필리핀 아줌마만큼만 영어하기. 우리가 뭐 원어민 되는 건 아니니까 그래도 영어는 어, 소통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있으면 더 좋지요. 그리고 배우는 재미도 굉장히 있습니다. 오늘 look이라는 단어로 콩글리시에서 English로 넘어가는 연습 해보겠습니다. 사실은 콩글리시만 해도 됩니다. 소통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 사람 아니고 영어 쓰는 사람 아니면 콩글리시만 열심히 해도 소통은 됩니다. 물론 어, 불편함은 있죠. 그런데 콩글리시를 계속 하다 보면 에, 조금씩 조금씩 말이 붙고 조금씩 조금씩 말이 붙다 보면 English가 조금씩 됩니다. 그 정도로 계속 나가면 어, 우리의 영어는 멈추지 않고 그래도 어, 이 지구상에서 살면서 내가 외국어 하나 정도는 조금 했다라는 만족할 수 있습니다. 오늘 콩글리시에서 English로 가는 look. 도대체 이 look이라는 단어는 보는 거야, 보이는 거야? 아닙니다. look은 내가 눈으로 열심히 뭔가 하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look은 쉽습니다. 뭐 look, see, watch 많이 뭐 보다는 동사는 많은데 대부분 look에 대해서 특히 형용사가 뒤로 올 때 잘 해석할 때 탁탁 걸리시죠. 그래서 오늘 look을 통해서 콩글리시가 English로 조금 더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look은 보는 거, 보이는 거 물론 다 되지요. 어떨 때 형용사 있을 때는 보이는 거, 예, 그냥 동사로 그냥 쓸 때는 보는 거, 적극적으로 보는 거, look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내가 적극적으로 눈으로 뭔가 한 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문 통해 보죠. Look, look at the sky. 하늘 봐. 이건 뭐 설명할 필요 없죠. 그러니까 이건 look을 우리가 이해할 때 이건 이제 동사가 앞에 왔기 때문에 명령이라고 하죠. 명령형, 명령. 봐, 뭘 봐? At the sky. Look at the sky. Look at the sky. 하늘을 봐. 하늘을 봐. 하늘을 쳐다봐 할 때 look at the sky 할 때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look으로 그냥 쓰이게 됩니다. 그런데 다음 문장 보면요. She looks happy today. 어, 그녀가 봤어? 행복을 봤어? 말이 안 되죠. 이건 누가 본 겁니까? 여러분 보세요. 자, she looks happy today. 아, 이거 왜 보는 건데 이건 또 보이다로 해석되나요? 그녀는 오늘 행복해 보여. 자, 보세요. 제가 look을 뭐라 그랬어요? 눈으로 하는 거. 누가 봤어요? 그녀가 봤어요? 내가 봤어요? 내가 봤어요. 내가 본 걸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본 걸 얘기하는데 그녀가 어떻게 보여요? 행복하게 보는 거예요. 내가 봤는데 그녀가 오늘 행복해 보여요. She looks happy. 그녀가 주어로 나와서 뒤에 happy를 붙여서 우리가 문법 배울 때는 뭐 look 뒤에 또는 뭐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가 오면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말 하지만 뭐 그렇게 이해하셔도 되지만 우리가 영어를 어순으로 쉽게 그 모든 것 다 어, 문법 버리고 그냥 뭐랄까요, 이렇게 통전적으로 좀 어려운 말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냥 딱 보고 알 수 있는 방법. 그냥 딱 보고 아는 방법. 내가 본 결과를 얘기한 거다. 이거는 내가 본 거예요.
내가 본 거예요. 자, 이 얘기를 누가 하는데요? 그녀가 하는 건가요? 내가 하는 건가요? 내가 하잖아요. 내가 본 게 어때요? She looks happy today. 이렇게 이해하시면 어, 영어 쉽네. 그렇네. 내가 본 거잖아. She looks happy today. 내가 보기에 그녀는 오늘 행복한 거예요. 내가 보기에 그녀는 행복한데 그녀 입장에서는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그녀 입장에서는 행복해 보이는 것. 그래서 look은 뭐라고요? 눈으로 적극적으로 한 것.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She looks happy today. 반드시 내가 본 거니까 그가 당연히 look을 쓰는 거죠. I'm looking for my key. 어, 내가 하고 있네요. 근데 나의 상태예요. 나의 상태. 제가 비동사 설명할 때 그냥 상태 이렇게 얘기했죠. 상태. 상태란 말이에요. 어떤 상태를 얘기해? 나의 상태. 주어의 상태가 뭐예요? 어, looking 중이네. 보고 있는, 적극적으로 뭔가를 보고 있는 중이네. 뭘 보고 있나요? For my key. 어, 내 열쇠를 막 for 하고 있어요. 무슨 뜻일까요? 찾고 있다. I'm looking for my key. Look for, look for, 찾다. 이렇게 우리가 확장되는 겁니다. I'm looking for my key. I'm looking for my key. I'm looking for my key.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I'm looking for my key. 예, 보통 여기 S 붙습니다. I'm looking for my keys. 자, 여기까지 looking이었고요. looking이 비동사 만나면 이렇게 된다는 거. 보통 비동사 나오면 거의 이런 현재 진행형으로 씁니다. 문법적인 용어를 떠나서도 나의 상태니까 상태라는 게 뭐뭐 뭐뭐 중인 상태도 되잖아요. 뭐뭐 중인 상태. 그렇잖아요. 뭐뭐 중인 상태. 그래서 I'm looking for my key 해도 된다는 거죠. 그런 걸 조금만 인식하고 이렇게 콩글리시처럼 이렇게 막 쓰시면 돼요. 네, 괜찮습니다. 외국인들이 알아서 들을 것이지 우리가 벌벌 떨 거 없습니다. 내가 한국인인데 뭐 이 정도 써주면 좋은 서비스죠. 지는 한국말 한마디도 못하면서 이런 용기를 가지고 콩글리시를 막 뱉어보시면 뭐 웬만한 일상생활에서는 다 통하고 못 알아듣는 말이면 다시 묻고 뭐 그리고 내가 알 수 있는 말만 하고 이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He looked tired after work. 똑같은 말이죠. 그가 봤어요. 아, 그가 보였어요. 어떻게 보였어요? 피곤해 보였어요. 그러니까 내가 본 거죠. 이것도. 내가 보니 그는 피곤해 보인 거예요. 그가 자기를 피곤하게 본 게 아니에요. 그가 자기를 피곤하게 본 게 아니라 내가 보니 그는 피곤해 보였어요. 일하고 나서 지쳐 보인다. 일하고 나서 피곤한, 지쳐 보인다. 이런 뜻이요. 사실 근데 제가 영어를 말씀드리면서 자주 드린 말씀인데 요런 그 민감한 표현은 사실 일상생활에서 잘 안 쓰는 게 좋아요. 내 얘기가 아니라면 남의 얘기, 야, 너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이런 말은 조금 무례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영어를 콩글리시로 용감하게 쓰기 위해서는 아, 됐, 괜찮습니다. 우리가 막 웃는 얼굴로 얘기할 건데요. 뭐 웃는 얼굴로 you look tired after work 이래도 되거든요. He looked tired after work. 아, 일하고 나서 피곤해 보였다. 그는 피곤해 보였다. 지쳐 보였다. 이런 뜻입니다.
Look! 그냥 요만 나왔네요. 봐! There's a rainbow. 어, 저기 그 rainbow가 있어. 저 무지개가 있어. 이런 말이죠. 이건 명령형으로 이건 진짜 저기 좀 봐. 내가 보는 것도 아니고 얘가 보는 것도 아니고 같이 보자는 거예요. Look, look at the sky 이래 되죠. 맨 앞에 나온 말 look at the sky 아니면 look, wow, there's a rainbow. 야, 무지개 떴다 이런 뜻입니다. 네, 우리는 보통 무지개 떴다 이래요. 그러니까 한국말은 약간 동사적인 느낌을 많이 쓰는데요. 영어는 상태적인 말로 많이 표현하죠. 약간 객관적인 거예요. 동작보다는 명사에 더 가까운 말이 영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느끼는데요. 그건 중요한 말 아니고 어쨌든 look, there's a rainbow. 저기 봐. 어, 무지개가 있잖아. 이런 말입니다. They are looking at the picture. 그들이 뭐 하고 있네요. 그들의 상태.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하는 상태예요. 그들의 어떤 상태를 말했네요. 아까 나온 말 똑같죠. 비동사 나와서 ing 오면 보고 있다. 그냥, 그냥 이건 툭 보는 거예요. Look, 아까 looking for 나왔잖아요. 찾는 거. 이건 looking at. 그냥, 그냥 탁 눈이 그냥 가는 거예요. Looking at the picture. Looking at the picture. 어, 그림 보고 있다. 사진 보고 있다. 뭐 뭐든지 되겠죠. They are looking at the picture. 이렇게 쓰입니다. She looked around the room. 그는 봤다. 그녀가 봤군요. 왜냐면 룸이니까, 룸을 본 거니까 그녀가 본 거예요. 내가 본 게 아니라 그녀가 본 거예요. 내가 봤다면 뒤에 형용사, 그녀가 어떻게 보이는 것처럼 형용사가 나오는데 여기는 그녀가 본 대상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녀가 봤는데 어떻게 봤어요? Around 이렇게 쭉 둘러본 거예요. Around the room. Turn around, turn around, 돌아서 이런 거잖아요. She looked, 눈이 이렇게 돌아본 거예요. 눈이 around 된 거예요. 눈으로 하는 행동이잖아요. She looked around the room. 방을 이렇게 둘러봤다. 이렇게 순서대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You should look both ways before crossing the street. 좀 기네요. 별거 아닙니다. 어, 보통 you should, 우리가 한국 사람은 자꾸 must 좋아해요. 뭐뭐 해야만 한다. 이건 약간 강요 느낌이 있어요. 강요. 반드시 돼야 할 것들은 그럴 필요는 있어요. 근데 should는 아, 그랬으면 좋겠는데 굳이 강요는 아니고 뭐 저는 이렇게 표현하는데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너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좀 약간 조심스럽게 강요하는 거. 약간 조심스럽게 강요하는 거 should 많이 씁니다. You should. 뭘 강요했어요? 보라고. 너 봤, 봐야 되겠어. 너 봐야 되겠어. 너 봤으면 좋겠는데 뭐 이 정도에 너 좀 봤으면 좋겠어. 뭘 볼까요? 눈을 통해서 뭔가 적극적으로 봐야 돼요. Both ways. Both는 둘 다. 길 두 개를 다 봐야 되겠어. Both ways. Both ways. 이렇게 두 개인데 길이 두 개, 둘 다라는 뜻입니다. 두 길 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양쪽 길 다 이런 뜻이겠죠. Both ways를 봐야 해. 어, 두 길을 봐야 돼? 길이 눈앞에 있나? 볼까요? Before, before 떠나기 전에, 뭐하기 전에 두 쪽 길을 봐. 두, 두, 두 방향의 길을 봐. 뭐, 근데 뭐뭐 하기 전이죠? 바로 요 얘기에 대한 답을 줍니다. 뭐뭐 하기 전, crossing 하기 전, 건너기 전, crossing 하기 전, 아직 cross 하지 않았어요? crossing, crossing 하기 전, crossing, 길 건너기 전, crossing the street, 길을 crossing 하기 전, before니까 이게 전치사잖아요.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온다는 거 우리 알잖아요. 근데 cross는 동사잖아요. 그래서 crossing이라는 동명사, 명사형으로 나온 겁니다. 명사입니다. 동명사는 명사예요. Crossing, crossing the street, 길 건너기 전에 both way를 봐야만 해. 길 건너기 전에 이쪽도 보고 저쪽도 봐. 그래서 잘 살피고 건너라는 말을 읽겠습니다. You should look both way before crossing the street. 영어 저한테 계속 배우신 분들 알겠지만 영어는 이렇게 순서대로 말하고 내가 있는 기준에서 내 주변 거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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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넓게 말한다 그랬죠. 보이는 방향으로 얘기해요. 굉장히 아주 합리적이고 편해요. 알고 보면. 우리는 막 이렇게 막 서술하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설명하는 말인데 영어는 그냥 이렇게 거의 이렇게 그냥 순서대로 이렇게 그리듯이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는 뭐뭐 해야 돼? Look 해야 돼? 뭐를 look 해야 돼? Both ways를, 그 both ways 언제? Crossing 하기 전에, 어디를 crossing 하기 전에, the street, 길 건너기 전에 너 꼭 양쪽 길 다 봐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you should look both ways before crossing the street가 이런 구조로 나옵니다. 길 건너기 전에 양쪽을 봐야 돼. 봤으면 좋겠어. 이런 뜻입니다. 이 should는 must보다는 조금 예의를 갖춰서 조심스럽게 그러나 꼭 했으면 좋겠어 라는 뜻으로 하는 말. You should look both way before crossing the street. Must는 야 무조건 해 무조건 해 약간 이런 느낌 강조가 굉장히 강한데 should는 거기에서 물론 무조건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말하기는 좀 미안하고 서로 서로 이렇게 예의를 갖추는 말 should 또 있습니다. Would, could 다 이렇게 과거형을 써서 심리적 거리를 이렇게 느끼게 하는 영어 표현이 있습니다. 요거는 you, should, would, could 아마 제가 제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거 있는데 관심 있으신 분은 보면 좋겠고 또 그거 설명하시는 분 선생님들 아주 잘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맞아요. 심리적으로 약간 약간 멀게 하는 느낌이 should, would, could. 그래서 뭐 우리가 뭐 부탁할 때 would you mind 이렇게 한다는 게 바로 그런 거거든요. Could you, would you 이렇게 하죠. Can I 이렇게 나를 할 땐 can I로 하고 상대방 할 땐 could you 이렇게 말합니다. You should look both way before crossing the street. 너는 길 건너기 전에 양쪽 길을 봐야만 해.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있는 길 또 저쪽 길 다 보라는 거죠. 차가 오는지 저쪽에서 오는지 잘 보고 가라 이런 뜻입니다.
He is looking forward to the trip. 그의 상태를 말하네요. 그가 무슨 상태예요? Looking out the forward. 아유, 목 놓아 보아요. 목 놓아 봐. 그러니까 이 뭐 이렇게 막 이거는 그냥 눈이 빠진다 이렇게 하면 돼요. Forward 우리 알잖아요. For보다 더 적극적으로 앞으로 가는 거. 그러니까 looking이 forward 된다. Looking이 forward 된다. 눈 빠진다. 눈 빠진다. 이런 뜻이 우리말도 있잖아요. 야, 눈 빠진다. 야, 야, 눈 빠진다. 뭐죠? 여행을 고대하고 있다. 우리말로 아주 기대하고 있다. 아주 그냥 looking forward 하고 있다. 야, 눈이, 눈으로 하는 거잖아요. 제가 look은 눈으로 했다. Look, looking인데 이게 forward 되고 있다. Look, 눈 빠진다. 눈 빠지게 기다린다. 눈 빠지게 forward잖아요. Forward 우리 알잖아요. 앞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툭 하는 거. 그러니까 눈이 툭 하는 거. 눈이 툭 하는 거. 그래서 눈 빠지게 기다린다. 좀 고상한 말로 고대하다. 뭐 이런 말 다 요즘 쓰나요? 고대하다. 눈 빠지게 기다리다. Looking forward trip. 이건 비동사니까요. 이거 없으면 look forward고요. 비동사 있으면 looking forward. 지금 고대하고 있는 상태 중이다. 이겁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don't look back. 어? 눈이 뒤로 가지 마. 그죠? 눈이 뒤로 가지 마. 뒤돌아보지 마. 이러면 됩니다. Don't look back. 이것도 사실은 쉬운 말이지만 막상 하라 그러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look을 어떻게 해야 돼요? 눈으로 하는 짓. <laughs> 이게 look입니다. 아시죠? See는 가면서 눈 안으로 들어오는 짓. 눈 안으로 들어오는 건 see고 내 눈으로 하는 건 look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움직이는 걸 막 눈으로 하는 건 watch라고 하면 되고요. See는 내 눈 안으로 들어오는 거. Look은 내 눈으로 하는 거. 약간 다르죠? 어쨌든 don't look back 이렇게 말하면 곧 되돌아보지 마 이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문장을 한번 같이 영작하면서 다시 복습해 볼까요? 하늘 봐. Look at the sky. 쉽죠? Look at the sky. Look, look, look이에요. Look, 그죠? Look. 근데 어딜 봐요? At the sky. Look at the sky. 하늘 좀 봐. 이 뜻이고요. 그녀는 오늘 행복해 보인다. 누가 보는 겁니까? 누가 보는 거예요? 내가 보는 거예요. 내가 보기에 그녀는 행복해 보여요. 그래서 she로 이게 she가 어떻게 보인다고요? 아, look. 근데 she는 삼 인칭이니까 x 써야겠죠. She looks 행복해. 언제? 오늘. Today. 이렇게 쉬워요, 영어가. She looks happy today. You look happy today. 이런 말씀은 좋겠죠. You look happy today. 무슨 일이 있어? 뭐 You look happy today. 이렇게. 내가 보니까 그녀는 행복해 보인다가 이래서 뒤에 형용사가 오면 이게 행복해 보인다로 또는 지쳐 보인다 이렇게 쓴다 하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내 열쇠를 찾고 있다. 뭐뭐 하고 있네요. 나의 상태입니다. I am. 그죠? 있다니까 am이죠. Was 아니죠. I am 뭐 하고 있어요? 찾고 있어요. 눈으로 뭐 하고 있어요?
Looking 하고 있는데 찾고 있으니까 looking for, 그렇죠? 뭐를요? 내 열쇠. 보통 열쇠는 하나가 아니죠. Keys. 예, 이렇게. S가 안 써지나? 예. Looking my keys. 내 열쇠들로 열쇠들을 찾고 있다. 나는 내 열쇠 찾고 있다. 뭉치죠, 뭉치. 그래서 나는 내 열쇠를 찾고 있다. I'm looking for my keys. 이렇게 합니다. I'm looking for my 뭐 the key 알고 있는 거, a key 이래도 되지만 보통 통상적으로 I'm looking for my keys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일 후에 피곤해 보였다. 아, 이것도 내가 본 거죠. 내가 보니까 걔가 피곤해 보이는 거죠. 그분이 he look, 예, 어떻게 되나요? 자, 요거 제가 왜 여기서 멈췄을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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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였다. 그러니까 과거 쓰세요 하는 거죠. Looks가 아니라 looked 하셔요. 그래서 제가 잠깐 멈칫했습니다. He looked 어떻게 보였다고요? 피곤해 보였다고요. 잘 쓰지 않는 말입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 막 이런 말 써요. 괜찮아요. He looked tired. 피곤해 보였어요. 언제 피곤해 보였어요? 일 후에 after work. 그죠? 이 왜 work를 썼을까요? After 썼으니까. 여기 뭐, 뭘 쓸 거 없어요. 이건 무조건 명사가 와야 되니까. Work 또는 working 뭐 이렇게 되겠죠. After work. He looked tired after work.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봐, 무지개가 있어. Look. 무지개가 있어. 뭐죠? There's a rainbow. 잘 쓰는 말이긴 한데 이렇게 말이 된다는 거죠. Rainbow 일곱 줄이지만 하나입니다. Rainbow. Rainbow. There's a rainbow. There's a rainbow. 이게 a가 아니라면 there are가 되겠죠. 그래서 they, look, there's a rainbow. 저기 봐, 무지개 좀 있, 무지개 있네. 무지개 떴다. 이럴 때 무지개가 있다고 영어는 얘기합니다. 우린 떴다고 말하죠. 이게 영어식 표현이에요. 우리말로는 떴다 이렇게 말해요. 좀 다르죠. 표현한 방법이 다른 거예요. 전혀 다른 세계에 살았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들은 그 그림을 보고 있네요. 그들은 보고 있어요. 현재. They. 그들이 여러 명이니까는 상태, 그들의 상태는 are 써야겠죠. 뭐 하고 있어요? 보고 있네요. Looking 쉽잖아요. Looking. 뭘 보고 있나요? At the picture. 그 그림. At the picture. 예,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They are looking at the picture. They are looking at the picture. 이렇게 하면 그들은 그 그림을 보고 있다가 되겠습니다. 사실은 쉽죠. 이렇게 뭐 구조도 간단하고. 근데 안 해보시면 이것도 꽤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영어만 연습하시는 것도 사실 뭐 어느 정도 괜찮습니다. 물론 우리가 영어 들어보면 발성도 다르고 뭐 억양도 다르고 속도도 엄청 빨라서 와 이거 어떻게 들어 하는데 하면 또 다 되더라고요. 천천히 천천히 콩글리시에서 English로 지속적으로 가면 됩니다. 우리가 원어민은 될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성인 영어가 원어민 되신 분도 가끔 계시겠죠. 근데 그 정도의 노력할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요 정도 우리가 지치지 않게 끊어지지 않는 공부가 중요하니까 이런 거 필리핀 아줌마만큼만 하겠다는 만만한 마음으로 덤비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매일 하셔야 됩니다. 그녀는 방을 둘러보았다. 그녀는 둘러봤, 그녀가 한 거네요. 그녀가 본 건데 she가 looked 한 거잖아요. She looked. 보았다. 처음에 영어 할 때는 이런 과거 현재도 잘 입에 잘 안 붙어요. 근데 이제 하다 보면 자동적으로 되죠. She looked 뭐죠? 둘러봤다니까 눈으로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돌아봤잖아요. 눈이 이렇게 around 했네요. 눈이 around 했네요. 뭐를 around 했어요? The room. 그 방을 room이 around 했습니다. Room을 around 했습니다. She looked around. 그, 자, 그녀는 눈으로 뭐 했는데 쓱 돌았습니다. 방을. 그죠? 그녀는 눈으로 했는데 쓱 돌았습니다. 방을. 이렇게 하면 she looked around the room. 그녀는 방을 돌아봤다. 둘러봤다. 이렇게 된 거죠. 길을 건너기 전에 양쪽을 봐야 한다. 요거 봐야 한다. 뭐뭐 해야만 한다. 우리 must 떠오르는데 must는 좀 잘 안 써요. 그래서 must라 했어요. Should 좋다 그랬어요. Should. 반드시 했으면 좋겠는데 한, 한 그냥 강요는 아니고 그냥 부탁도 아니고 이게 참 애매해요. Should가 절대 부탁은 아니거든요. 너 이거 해야 돼. 굉장히 강조하는 말인데 어쨌든 must보다는 많이 쓰이는 말 you should. 뭐 해야 돼요? 얘가 should 해야 될 게 뭐죠? 봐야 해야 돼요. You should look. 예, 이러면 됩니다. 예, 근데 뭘 봐요? 양쪽을 봐야 돼요. Both 붙죠. 두 길. Both, both way, 양쪽 길. 이 양쪽 길이죠, 사실은. 양쪽 길. Both, 앞뒤 길, 양쪽 길. Both ways를 봐야 돼요. 언제 봐요? 그거를 뭐뭐 하기 전에 보죠. 길을 건너기 전에 보죠. Before, 언제? Crossing. 이거, 죄송합니다. Crossing, crossing the street. 여긴 길이니까 street. Way하고 좀 다르죠. 뭐 그런 거 뭐 다 뭐 일일이 따지는 건 어렵지만 어쨌든 일반적으로 길을 걸 때 street, 뭐 방법이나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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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소를 향하여 가는 곳은 way 뭐 이렇게 좀 다릅니다. 그러나 어쨌든지 간에 뭐 way라고 해도 되시고 뭐 road라고 하셔도 괜찮아요. 그냥 그냥 내가 아는 단어 쓰시면 됩니다. You should look both ways before crossing the street 하면 길을 건너기 전에 양쪽을 봐야 한다. 이렇게 말하게 되는 거죠. 아, 두 개만 더 해볼게요. 그는 여행을 고대하고 있다. 참 어렵죠. 고대하다. 눈으로 하는 거라니까요. 이게 he가 뭐 하고 있어요? He가 그 뭐뭐 하, 뭐뭐 하고 있는 거니까 상태예요. Is, 그죠? 뭐만 상태에 눈으로 뭐뭐 하고 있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눈으로 뭐 하고 있죠?
Looking 비동사니까 looking 했죠. Looking 했는데 눈으로 뭐 했어요? 빠지게 보고 있었어요. Forward. 예, 눈 빠지게 보고 있는 상태. 눈 빠지게 보고 있는 상태. 뭘 눈 빠지게? 여행을. To the trip. 여행 가는 거 to the trip이잖아요. Trip. 예. 그는 눈 빠지게 여행을 고대하고 있다. He is looking forward to the trip. 이러면 됩니다. 뒤돌아보지 마, 뭐 하지 마, don't. Don't do it. 이러잖아요. Don't. 뭐, 보지 마죠. 돌지 마가 아니라 먼저 보는 거죠. Look하는 거 보지 마, 뒤 보는 거 말이야. 이렇게. Don't look back, don't look back 하면 뒤돌아보지 마로 이렇게 오늘 look에 대한 단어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쉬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따라오시면 콩글리시가 English가 될 겁니다. 오늘도 쉬운 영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